안녕하십니까. 찌를 보는 남자입니다. 자, 이제 올 한 해도 또 쏘가리 낚시 하시는 조사님들, 이제 올 한 해는 또 끝났구나 생각하실 텐데요. 조사님들이 그래도 항상 마음속에 이쪽 지역에 대한 그리움이 있을 것 같아서 오늘 한번 이거 상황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예, 여기는 지금 좌상바위로 내려가는 그 길에 우리 조사님들이 저 교각 아래에서 쏘가리 낚시 <laughs> 많이들 하셨을 텐데요. 지금은 저 위쪽에서 출렁다리 그 공사를 위해서 지반공사 등을 하고 있어서 아무래도 이쪽 물길에 어떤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하는 조심스러운 추측이 되는데요. 이쪽 아래로 쭉 내려가시면 저쪽 좌상바위 쪽으로 이제 나오게 되어집니다. 한 가지 조금 특이했던 것은 뭐라고 합니까? 바람개비 낚시, 물레방아 낚시. 그거를 올해 상당히 몇 번 많이 이제 한 편인데요. 세 번인가요? 예, 세 번, 네 번, 그 정도 했습니다. 그런데 야, 이 한 마리도 잉어 한 마리도 보지 못했습니다. 이게 왜 그럴까 하는 <laughs> 의아심이 생겼었는데요. 저 위에서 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혹시 물길도 영향을 주고 또 거기서 공사하면서 어떤 뭐 시멘트를 사용하든 무엇을 사용하든 그런 것들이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자, 하여튼 이제 그런 <laughs> 생각 속에 올해는 좀 야, 이렇게 안 나올 수 있을까 하고 좀 허탈한 생각도 들기는 했었는데요. 그래서 저도 여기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지금 왜 그렇게 한 마리도 안 나왔을까 하는 궁금증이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좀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곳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이 풍광이 좋으니까 그냥 뭐 힐링하는 마음으로 오신다고 하는 조사님들이 거의 대부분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분들 말씀 들으면서 여긴 정말 참 천혜의 <laughs> 자원, 물론 좌상바위라고 하는 자원도 있지만은 이런 낚시터가 어디 있습니까? 자연이 준, 하늘이 내린 그런 천연 낚시터, 바로 이제 이곳인데요. 예, <laughs> 요 자리에서들 저 돌을 의지해서 그 자리에서도 하시고, 요 중앙 부분 그쪽에서도 이제 많이들 하시고요. 이제 그런데 뭐 이제 세월이 세월이니만치 이제 조사님들은 안 보이고요. 이제 관광객들도 뜸해진 것 같습니다. 안 보여요. <laughs> 이거는 개발자국 같습니다. 저는 좌상바위, 저는 저게 정말 마음에 들어서 나는 좌상바위 홍보대사다 하는 마음을 <laughs> 가지고 지금 이 좌상바위에 대해서 여러 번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등에 올리기도 하고, 또 제 찌를 보는 남자라고 하는 거기에도 올리고, 또 세상을 보는 남자라고 하는 그곳에도 좀 올리고, 심지어는 제가 하고 있는 어떤 채널에 <laughs> 제가 여기 와가지고 <laughs> 저 뒤를 배경 삼아서 제가 어떤 강의도 교환을 한번 강의했던 그런 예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이런 곳인데요. 자, 우리 조사님들이 주로 오시면 많이 하시는 곳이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예, 여기 저쪽 돌들이 지금 보이는 바로 그쪽을 향해서 많이 쏘가리 낚시 하시는 조사님들 그쪽 많이 애용하셨는데요. 물론 저 아래쪽 <laughs> 예, 저 아래쪽에도 많이 사용하십니다. 자, 한번 거기까지 일단 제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laughs> 헐벗은 것처럼 이제 바위만 지금 이제 보일 정도로 이렇게 바위의 윤곽이 드러났습니다.
참 이렇게 뭐 봄이면 봄, 여름이면 여름, 가을이면 가을, 겨울이면 겨울, 참 아름다운데요. 아, 요번에 그 눈 왔을 때 내려와서 찍었어야 되는데, 눈 왔을 때 못 찍은 것이 참 아쉬워요. 자, 이 부분. 자, 예, 오시는 분들은 일단 여기를 한번 훑으시죠. 예. 아, 저렇게 되어 있군요. 예, 이렇게 저기가 바위가 있고 돌들이 있어서 걸리셨을 때에는 저런 영향 때문에 이제 바늘이 걸리는 그런 경우가 발생했을 것입니다. 예, 이렇게, 예, 여기서 낚시들을 주로 쏘가리 낚시 하시는 분들 여기서 많이 하시죠. 그리고 올해는 제가 보지 못했습니다만은 이곳에서 저쪽으로 던져서 원투 낚시, 물론 뱀장어와 메기를 겨냥한 그런 낚시 하시는 조사님들은 여기서 요 앞에 저 건너편 그 바위를 향해서 던지셨는데요. 뭐 저기를 포인트로 알고 계시죠. 여기에 사시는 <laughs> 그런 분 가운데에도 항상 이 자리에서 저쪽을 겨냥해서 던지는 그런 분이 전에 계셨습니다. 아, 이건 뭔가요? 예, 이제 물이 많이 줄어 가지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낚시하실 때 주로 여기서 이제 여기가, 예, 여기니까 좌상바위니까 여기서 저 아래까지 많이들 <laughs> 훑으셨죠. <laughs> 예, 오늘은 이렇게 하늘에 흰 구름과 파란 하늘이 살짝 보이기도 하고요. 예, 이제 여기는 어느덧 이렇게 모래 둔덕이 생겨버렸습니다. 이만큼 물이 빠진 거죠. 예, 모래 둔덕이 생겨버렸어요. 자, 예, 여러분들에게 이 좌상바위 쪽 이 한탄강을 사랑하시는 그런 조사님들을 위해서 지금 이 상황이 어떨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또 나도 저기 한번 가봐야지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제가 한번 이렇게 나와 봤습니다. 날씨가 이제 뭐 상당히 이제 쌀쌀하고요. 그래도 이렇게 나와서 공기 마시고 물소리 듣고 풍광 바라보니까 기분 좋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laughs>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세요.